할렐루야! 코로나 시대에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아이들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축복합니다. 이번 2021년 여름 우리 교육부서 교사 강습회 강의를 맡아달라는 말씀을 듣고 무슨 강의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요. 좋은 책이 있어서 함께 책을 읽으면서 책 나눔처럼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바로 이 말센스라는 책이에요. 말센스. 저자는 셀레스트 헤들리라는 사람입니다. 현재 교회들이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대면보다는 비대면 온라인으로 모임을 하고 예배하는 것이 훨씬 더 익숙한 상황이 되어버렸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교육부서 모임, 공과 모임 자체도 매우 제한적이 되어버렸고요. 이전에 우리가 모여서 평범하게 대화했던 것들이 너무나 그립지 않으신가요? 자, 그런데 저는 이 코로나19라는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사상 초유의 상황이 오히려 교사로서 그리고 성도로서 우리의 언어 습관을 점검하고 좀 더 좋은 쪽으로 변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 주요한 몇 챕터를 추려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의 언어에 필요한 것들을 말센스로 사랑 표현하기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통하기 어려웠던 우리의 언어가 경청하고 질문하고 공감하고 배려하는 그런 소통의 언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첫 번째 주제는 주인공이 되고 싶은 욕구를 참아낸다입니다. 저에게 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다른 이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제 이야기하기 바빴던 제 모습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가도 공감하기보다는 내 이야기로 화제를 빠르게 전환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상대방, 우리 아이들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성도가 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상처받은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나는 이전에 더 크게 받았던 상처의 추억을 떠올리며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또 상대방이 기쁘고 좋았던 이야기를 하면 나는 그 기뻤던 일들을 얼른 떠올려서 대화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사회학자인 찰스 더비는 대화 나르시즘이라고 말했는데요. 대화의 주도권을 쥐고 대화를 이끌면서 그 초점을 자기에게로 맞추려는 욕망, 자기애라고 합니다. 상대방과 이야기를 할 때 우리 두뇌는 자동적으로 내가 했던 비슷한 경험을 빠르게 스캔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가도 자신의 이야기가 순식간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거나 감정을 공유하기보다는 신나게 내 이야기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집에 돌아간 다음에는 부끄럽고 또 같이 있었던 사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잠자리에 들려다가 이불킥을 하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특별히 내가 맡은 아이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은 욕구, 어쩌면 내 안에 숨어있는 주인공 본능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욕구와 본능을 내려놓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깨달음이 필요하죠. 아, 내가 자꾸 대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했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세상의 주인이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이야말로 주인공이 되시기에 아주 충분한 분이세요. 실제로 성경의 모든 부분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결코 주인공 되기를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 땅에 우리를 섬겨주시고 세워주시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병들고 아프고 소외된 사람, 그리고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 사셨어요. 우리의 아픔을 들어주시고 공감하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기꺼이 그 주인공의 자리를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주인공으로 세워주셨어요. 사랑하는 교사 선생님 여러분, 우리 안에 대화를 이끌어가면서 주인공이 되고 싶었던 그 욕구와 욕망을 이제 함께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듣기는 속히하며 말하기는 더디합시다. 오늘부터 내 대화에서 상대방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세울 수 있는 저와 우리 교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제로 왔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가르치고 싶어하고 또 통제하고 싶어합니다. 아니라고요? 우리는 자녀들에게 부모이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이고 또 직장에서는 직장 상사이기도 하고 교회에서는 직분을 맡은 목사 또 직분자 교사이기도 하기에 상대방에게 충고나 조언으로 그들을 통제하고 싶어합니다. 그게 우리 안에 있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이 나보다 원숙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들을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 말씀 또한 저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저희 집에서 아내나 심지어 부모님이 나보다 잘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또 교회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신앙이나 교회 생활에 있어서 나름 더 잘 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가르치려 하고 지적을 하려고 해요. 그 모습이 저에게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챕터에서는 저의 이런 편견 또 우리의 이런 편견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챕터의 제목은 무엇이냐면 선생님이 되려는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입니다. 우리 모두는 편견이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에이, 나는 편견 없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엄청난 편견 속에 사는 분이십니다. 적어도 편견을 없앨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요, 그래, 내가 생각지도 못한 편견이 많이 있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인지하지 못하는 편견이 있는데 이를 무의식적 편견이라고 합니다. 편견은 상대적으로 더 배운 사람에게 많이 생기고요, 좋은 학교, 좋은 직업, 좋은 환경에서 자라날수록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편견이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는 편견의 역류 효과라고 하는 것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이런 임상실험이 있었다고 해요. 참가자들에게 정치에 관한 가짜뉴스를 먼저 읽게 한 다음에 나중에 진짜 뉴스를 전하면서 앞에 읽었던 것이 가짜뉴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을 바꾸기보다 오히려 가짜뉴스를 더 확신하였다고 합니다. 정치와 같이 민감한 이슈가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자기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일은 쉽지 않죠. 아이들 앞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편견이라고 하는 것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인간의 생각은 완전하지도 않고 온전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잖아요. 검증에 의해 이론이 성립되어가는 과학도 끊임없이 변하고 발전합니다. 과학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지식이 그렇죠. 그런데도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완전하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정말로 편견입니다. 야고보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선생이 되려 한다면 자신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되고 자기의 편견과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도 배울 자세를 갖출 때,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도 배울 자세를 갖출 때 비로소 진정한 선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르치기 전에 우리는 먼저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자꾸 상대방을 가르치려고 한다면 내가 가진 편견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깨닫고 말로 상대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들음으로, 들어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왔습니다. 세 번째 챕터 제목은 질문을 통해 관심과 사랑을 표현한다입니다. 질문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방형 질문이고 두 번째는 폐쇄형 질문입니다. 그냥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개방형 질문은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 그 대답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하는 질문이고, 폐쇄형 질문은 네 혹은 아니요로만 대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요새 코로나19로 다들 힘들어하던데 별일 없이 잘 지내지? 이렇게 질문하면 이것은 폐쇄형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네, 아니요 이런 식으로 단답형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요즘 어떻게 지내니? 라고 물어보면 상대방은 다양한 반응과 대답을 할 수 있기에 이것은 개방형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질문에도 우리 아이들은 짧게 대답하거나 대답을 아예 안 하는 때가 훨씬 많겠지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가운데 하나를 사용해서 질문한다면 폐쇄형 질문보다는 긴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질문이 길면 길수록 상대방의 대답은 짧아지고 또 질문이 짧으면 상대방의 대답을 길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질문이 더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개방형 질문이요? 아니면 폐쇄형 질문이요? 사실 좋고 나쁘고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질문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아이들과 이야기할 때는 상대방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고 더 잘 알기 위해 개방형 질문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너무나 그것이 좋겠죠. 하지만 또 빠르고 정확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는 폐쇄형 질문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센스 있다라고 말하죠. 상대방이 대답하기 불편해하는 것을 개방형으로 질문하면 오히려 그런 질문은 하지 않은 것만 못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대화의 주도권을 상대방에게는 전혀 주지 않고 마치 검사가 취조하듯이 네, 아니요 로만 대답하게 하는 것도 옳은 대화는 아니겠죠. 어떻게 하면 적절하게 질문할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이 챕터의 제목처럼 질문을 통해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려면 상대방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 개방형 질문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의 질을 향상시키려면 일단 상대방, 그 아이를 알려는 마음으로 많이 질문을 하세요. 많은 질문을 하였다는 것은 그만큼 듣는 시간을 충분하게 가졌다는 뜻이고, 또 질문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나타내고 듣기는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질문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어내셨습니다. 대답하기보다는 질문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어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영생에 대해서 질문하는 율법 교사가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오히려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또 중풍병자를 치료하시고 의아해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은 늘 물어보시는 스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질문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대화 전문가인 프레디 로저스는 이런 말을 하였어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최상의 일은 귀와 가슴을 열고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질문도 답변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오늘부터 저와 함께 훌륭한 질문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는 잘 듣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질문하고 잘 듣고 잘 대답하여서 우리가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챕터의 제목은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듣는다입니다. 책으로는 다섯 번째 챕터의 내용이에요. 모든 챕터를 다 다룰 수 없기에 선별해서 하다 보니 책의 챕터와 조금 다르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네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최근 사람들의 읽기와 듣기의 많은 부분은 온라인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로 되어 있는 책을 읽는다든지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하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온라인으로 글을 읽다 보면 사진과 비디오 클립들을 보며 글씨를 적당히 훑어보는 방법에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긴 글을 읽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힘들어지고 또 누군가에게 긴 이야기를 듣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이것을 신경과학자인 메리언 울프는 트위터 두뇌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을 때 이런 문제들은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대화하면서 또 서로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는 들을 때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듣는다는 말이 무엇을 뜻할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말 그 자체가 주는 지식과 정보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이것은 그냥 듣기입니다. 마음으로 듣기와 구별하여 말하자면 이것은 그냥 겉으로만 듣기죠. 소리와 정보와 또 지식만 듣고 쉽게 판단하고 또 자기 안에서 쉽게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이것이 겉으로만 듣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는 단순히 지식과 정보만을 나누려고 대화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대화에는 감정도 숨어 있습니다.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대화에는 그 사람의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훌륭한 청취자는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내죠. 대화를 통해서 마음을 읽어주는 것이야말로 상대방에 대한 최고의 관심이고 최고의 사랑입니다. 만일 상대의 말을 마음으로 듣지 못한다면 우리의 대화는 언제나 겉돌기만 하다가 끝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듣기를 정확히 표현하자면 나의 말을 멈추고 상대의 말을 통해서 상대의 마음과 감정과 생각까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훌륭한 청취자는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듣습니다. 이것이 훌륭한 청취자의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방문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때 몇 명의 친구들이 지붕을 뜯어내고 중풍병자를 상에 달아 내렸습니다. 누가 봐도 이 사건의 목적은 너무도 분명한 것이었죠. 중풍병자를 고쳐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요구 너머에 숨어있는 그들의 마음을 읽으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이르시기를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중풍병자가 몸이 아파 누워있지만 그에게 있어 진정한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죄의 문제였습니다. 동시에 거기 모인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마음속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 사한다라고 선언하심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저와 우리 선생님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병자를 고칠 능력도 없고 또 죄를 사해줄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 문을 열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 여러분의 사랑이 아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주님의 은혜 안으로 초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대화는 그냥 말잔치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마음으로 듣고 마음이 통하는 진실한 교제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대화를 통해서 마음을 듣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먼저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다가가고 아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훌륭한 청취자, 그리고 훌륭한 그리스도인, 센스 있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챕터 주제는 좋은 말도 되풀이하면 나쁜 말이 된다입니다. 책에서는 9번째 챕터예요. 이 주제는 교회에서도 필요한 주제이지만 실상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 혹은 남편, 아내를 상대할 때 더 와닿는 주제일 것 같습니다. 저도 제목만 봐도 크게 와닿았는데요. 남편분들 화이팅! 상대가 어떤 실수를 하면 우리는 그가 똑같은 실수를 할까봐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그 실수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 반복해서 지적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일종의 잔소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옳고 좋은 말이라도 여러 차례 되풀이하고 반복되면 상대방에게 오히려 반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역효과를 냅니다. 그렇다고 실수를 지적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내분들? 자, 지적하십시오. 그런데 단 한 번만요. 좋은 말도 되풀이해서 들으면 듣기 싫어지는 법인데 듣기 싫은 말을 되풀이했으니 얼마나 듣기가 싫겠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람이 잔소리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일 잔소리로 사람이 변했다면 벌써 수없이 많은 잔소리를 듣고 자란 우리는 모두 엄청나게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잔소리로 사람이 변하지 않아요.
이것은 실제 과학적인 연구로 증명된 것인데요. 반복해서 말하면 말하는 사람의 기억에는 이것이 각인이 되지만 듣는 사람은 오히려 정보의 중요성이 희미해진다고 합니다. 아, 이거 이미 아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은 잔소리하면서 머릿속에 더욱더 굳게 정보가 기억되는데 듣는 사람은 여러 번 들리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한 정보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알아서 필터링을 해버리는 거예요. 정보를 반복하는 행위는 그 정보를 무시하는데 오히려 도움을 준다니 여지껏 했던 수많은 잔소리는 나의 화만 돋군 것이지 상대방에게는 오히려 역효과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잔소리를 안 하면 화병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죠? 오히려 반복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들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만약 부부 사이라면 여보, 내가 한 말 들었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또는 아이에게라면 내가 한 말을 어떻게 네가 이해했는지 내게 한번 말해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상대방에게 내가 하는 이야기가 더 중요한 이야기가 되기 위해서는 반복하기보다는 확인해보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공기와 다이아몬드 둘 다 모두 중요한 것이지만 어느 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가치 있게 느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위를 꽉 채우고 있는 공기, 물론 중요하지만 너무 많이 있으니까 체감이 떨어집니다. 상대적으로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이 다이아몬드는 훨씬 중요하게 느껴지죠. 내가 상대방에게 던지는 말 한마디라도 그 말이 더 가치 있게 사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센스 있게 가치 있는 말을 하는 저와 우리 교사 선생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섯 번째 챕터로 왔습니다. 책 내용이 너무나 다 좋고 재미있어서 가능한 한 많은 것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선별해서 뽑아서 하다 보니 좀 아쉽기도 하네요. 기회 되시면 이 책을 꼭 한번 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챕터 제목은 말은 문자보다 진정성이 강하다입니다. 책에서는 12번째 챕터의 내용이에요. 자, 요즘에는 대화하는 것보다 또 전화를 주고받는 것보다 카톡, SNS, DM, direct message라고 하죠. SNS로 보내는 이 메시지를 더 선호합니다. 우리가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 톡 이런 것들을 그토록 좋아하게 되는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소통 수단은 이용이 일단 간편하죠. 그리고 우리에게 더 많은 통제권을 부여해주며 상대와 물리적, 정서적 거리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반응 여부와 시기 등을 선택할 수 있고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메일을 저장해 두었다가 수개월 뒤에 우리가 그 메일을 보냈다는 것을 입증할 근거로 활용할 수도 있죠.
현대시대의 사업 환경에서 이런 유형의 의사소통이 전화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맥켄지 글로벌 연구소의 연구 결과는 다른 사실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2012년에 수행된 한 연구는 이메일을 좀 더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사용하는 습관을 들일 경우 생산성이 25에서 30%까지 증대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와 관련하여서 엔터프러너지의 로스 맥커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전화가 일을 잘 처리하도록 도와준다는 점입니다. 이메일과는 달리 전화는 더 공감적이고 정확하고 정직해질 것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물론 의사소통을 항상 전화로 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말로 해야 될 때조차 문자나 이메일을 쓴다는 것이죠. 메시지를 많이 사용한다는 것이 문제는 아니겠지만 말로 해야 할 때 문자를 쓴다는 것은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서로가 나누어야 할 감정과 감각, 뉘앙스가 다 사라진 문자 메시지는 오해의 소지가 다분하기 때문이죠. 선생님들 이런 경험 해보신 적 다 있으실 겁니다. 내가 보낸 질문에, 내가 이렇게 메시지로 보낸 질문에 우리 아이들이 그냥 네 라고 답문이 왔는데 혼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얘가 내 질문에 기분이 나빠서 더 말하기 싫어서 네 라고만 단답형으로 이렇게 보냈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문자 메시지는 아주 지극히 사무적이고 또 감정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감정을 전달하거나 전달받기가 어렵죠. 그래서 글씨를 쓴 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모티콘을 사용해서 자기 감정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섬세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뿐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많은 동물 중에 우리만 이렇게 대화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지능이 높은 동물이나 또 집단 생활하는 동물들도 그들 스스로 언어를 개발하거나 문자를 만들어서 사용하지는 못합니다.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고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인간에게 주신 큰 선물이라는 것, 이 대화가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대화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믿음의 가족들이 서로 따뜻한 격려와 위로를 받을 수 있게끔 우리가 아름답게 하나님 주신 이 대화라는 선물을 잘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 이 아름답고 섬세한 언어를 가장 잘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와 찬양으로, 또한 우리가 맡은 아이들, 그리고 같은 교사들, 교사 선생님들, 성도님들 위로하고 격려하는 대화로 아름답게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선물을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의 상황이 오랜 기간 지속되며 아이들과 밥을 먹으러 가기도 만나기도 힘들지만 오늘 스마트폰 드시고 따뜻한 전화 한 통 아이들에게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에게만 주신 이 대화 언어를 가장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7번째 챕터입니다. 성경에서 7이 완전수이니 저도 완전한 강의를 위해서 7개의 챕터만 준비했습니다는 끼워 맞추기고요. 하다 보니 7개의 챕터가 되었네요. 자, 일곱 번째 챕터의 제목은 편리함을 위해 감정을 희생시키지 않는다입니다. 여섯 번째 챕터와 연결되는 내용이겠죠? 자, 스마트폰 같은 기기를 통한 의사소통은 매우 효율적이고 편리합니다. 얼마나 효율적이면 요새는 이별 통보도 전화로도 아니고 톡 메시지로 한다고 하죠. 스마트폰 같은 기기를 통한 의사소통은 말로 하는 것보다 실수가 덜합니다. 하지만 효율적이고 실수가 없는 소통이라는 것이 얼마나 비인간적인 건가요? 때로는 실수투성이에 뒤죽박죽이고 엉망인 의사소통이 가장 인간적인 것처럼 느껴지는데 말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에 누군가든 최소 200개 이상의 메시지를 여러 사람들과 주고 또 받는 것 같습니다. 톡으로, SNS로. 그래서인지 톡, 문자 보내고 이메일 주고받는 것이 저에겐 훨씬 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꼭 만나서 이야기하거나 급한 일이라면 전화통화를 합니다. 그 이유는 문자 메시지에는 감정이 섞여 있지 않아서 중요한 일일수록 정확한 전달이 안 되고 또 서로 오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톡, 문자, 이메일이 편리하긴 하지만 소통하거나 공감하는 것에는 부족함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일일수록 소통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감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서로 공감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 그 사이에 다리를 놓을 줄 알아야 돼요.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는 것이죠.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내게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내 기분이 어땠을까 생각해보는 겁니다. 그 위치까지 한번 가본다면 생각이 정말 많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공감하시기 위해서 멀리 하늘 보좌 위에서 야 얘들아 내가 죄 용서할게 유야호 무야호 이러신 게 아니라 친히 이 땅까지 내려와 인간으로 삶을 사셨고 우리 인간처럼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문제가 너무나 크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주 낮고 낮은 인간의 위치까지 내려오셔서 소통하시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소통이고 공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양극단으로 나뉘어진 세대 차이, 이념 차이, 빈부 차이, 소득 차이 등등 서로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고 하나 되려고도 하지 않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조금은 번거롭고 조금은 불편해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소통과 공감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기를 원합니다. 이 챕터의 제목처럼 편리함을 위해서 감정을 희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임을 깨닫고 우리의 부모, 형제, 이웃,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성도님들에게 아름다운 언어로 하나님 주신 복을 나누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제가 준비한 강습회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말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반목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론적인 것을 원하셨다면 조금 부족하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들을 상대하는 교사 일에 답이 있다면, 확실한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말이 안 되는 일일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어떤 일에든지 사랑이 앞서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이 앞서면 편리함을 넘어 아이들과 정말 소통하려는 마음이 들 것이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이해해 보려고 한 번이라도 더 노력할 것이고 마음으로 듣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육부서 교사 선생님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소외되고 외로운 이웃들, 외로운 우리 아이들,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센스 있는 사랑 가득한 말로 사랑을 나누는 일에, 사람을 세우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